하나다 빈주머니는 상관없다. 없어도 그만. 어차피 인생이란 빗물처럼 왔다가 썰물처럼 가버리는 것. 오늘은 파대포에서 낙조에 취하고. 사랑 찾아 인생 찾아 하루 종일 숨이 차게 뛰어다닌다. 산천 하늘 하늘 아래서 내 꿈도 가까이 온다. 사랑도 있고 우정도 있고 하나로 살고 있고 저마다 다른 인생 속에 또 하루를 바꾸며 산다. 우리 인생 살다 보면 힘든 날도 수없이 찾아오지만 사랑 하나 그 사랑 하나 찾으려고 몸부림치네. 사랑 찾아 인생을 찾아 하루 종일 숨이 차게 뛰어다닌다. 산천 하늘 하늘 아래서 내 꿈도 가까이 온다. 사랑을 알고 우정도 알고 저 하나로 살고 있고 저마다 각지 인생 속에 또 하루를 바꾸며 산다. 우리 인생 살다 보면 힘든 날도 수없이 찾아오지만 오늘보다 더 멋진 인생 찾기 위해 몸부림치네. 사랑 찾아 인생을 찾아 하루 종일 숨이 차게 뛰어다닌다. 산천 하늘 하늘 아래서 내 꿈도 가까이 온다. 사랑 찾아 인생을 찾아 지친 가슴 끌어안고 뛰어다닌다. 산천 하늘 하늘 아래서 내 꿈도 가까이 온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오늘 예, 고맙습니다. 날씨가 참 좋습니다. 매년 곶감 축제하면 추웠는데 정말 날씨가 복을 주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2024년 갑진년 정말 값지게 잘 살아가시고요. 건강하십시오. 복 많이 받으시고요. 우리 산청 곶감 축제 진심으로 축하 좀 해주시기 위해서 박수 좀 한번 보내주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산청에 온 지가 벌써 15년째 되네요. 네, 15년째 되는데 정말 공기가 너무 좋고 물도 좋고 음식 좋아서 제가 이렇게 건강하게 잘 살아가는 게 너무 저도 복이라 생각하고 너무 산청을 너무 사랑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감사합니다. 가수 이태환입니다. 다음 노래 가겠습니다. 요즘에 그 우리 나훈아 그 형님 노래 중에 기장갈매기 혹시 아시는 분 계세요? 굉장히 재밌는 노래인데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그 노래 가져왔습니다. 갑니다. 동쪽에서 바라보면 여섯 배로 보이고 서쪽에서 쳐다보면 다섯 배로 보이는 오륙도 돌고 돌며 나를 치는 내가 바로 기장갈매기다. 사랑 따윈 누가 뭐래도 믿지 않는다. 이별 따윈 상관없다. 떠나던 말든 어차피 사랑이란 왔다가는 파도처럼 가버리면 그만인 거야. 오늘은 해운대에서 사랑을 하고 내 청춘은 누가 뭐래도 하나다. 빈주머니 상관없다. 없어도 그만. 어차피 인생이란 밀물처럼 왔다가 썰물처럼 가버리는 것. 오늘은 파대포에서 낙조에 취하고 내일은 송도에서 일출에 잠 깨고 내친 김에 광안대교도 접수를 한다. 내가 바로 기장갈매기다. 내가 바로 기장갈매기다. 내가 바로 기장갈매기다. 감사합니다. 앵콜. 70년 세월 그까짓 게 무슨 대수요. 함께 산 건 5,000년인데 잊어버리자. 다 용서하자. 우린 함께 살아야 한다. 한라산 구름을 화폭 삼아 한 점 한 점 찍어나가세. 여보게 친구여, 붓을 하나 줄 수 있겠나. 붓을 하나 줄 수 있겠나. 붓을 하나 줄 수 있겠나. 대단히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이태환님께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좋은 기운 많이 받으실 겁니다. 오늘 즐거우셨으면 박수 한번 힘차게 한번.
It's always been a tight rush. I've been laid back, yeah. I don't wanna skip steps, you know that. So if you're with it, then say yeah. I just need a little bit of patience. You need me, I know that you've been waiting.